네, 생긴 도전하러 왔습니다. 어우 바람이야. 오, 어, 추워. 가한 5km 정도 돼서 빼놓았는데요. 고 이번에는 잘지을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또 또 이상한 발 배워가지고. <laughs> 이번에는 잘 찍어서 오 추워. 많이 하는 걸로. 아까 전에 슬로프에서. 네. 앤디 네. 디를 엄청 많이 찌시더라고요. 아. 사실, 고백을 하면, 제가 잘하는 것만 하려다 보니까, 맨날 앤디만 치게 되더라고요. 아유, 고쳐야 되는데. 그래도 뭐, 앤디는, 자 조금 괜찮지 않나. 앤디에 빠지게 되시요왜 앤디를 많이 이렇게 치세요? 일단, 앤디가, 어, 다른 트릭에 비해 하이 내기가 좀 쉬워요. 근데 회전 내기는 또 어려운데, 어, 하이 내기도 쉽고, 털드를 가장 많이 안 타는 것 같아요, 생각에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눈안 좋은데? 이러면 엔디만 찍어 어눈 괜찮은데? 이러면 또엔할만찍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번 슬로프에서는 이제 좀 다른 거좀 아까 네. 못 보여줬다 싶은 거아네 이번에는 좀 널리 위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폼본에 약해서 일단 뭐 어. 계열을 좀 열심히 하는 편이라 일단 뭐 쏟아붓는 거 한번 네네 잘, 잘 보여주시길 바랄게요 아네 알겠습니다 NOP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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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마 안돼에에 네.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되잖아 안정리도 안정리. 체. 엔디밖에 보이던 바보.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앤디 말고. 다른 거는 조금 연습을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아, 저도 그런 거 같은데 한 번만 더 쳐볼까요? 한 번만 더? 네한 번만 더 제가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릴게요 체크 체크 체 <Okay. S 2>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 오분에널리가 네. 조금 돌아왔네요. 저희 크라운드 트리플을 소개하는 시간 첫 번째, 김상준 씨를 한번 만나봤는데 아, 네. 오늘 같이 찍어보니까 어때요? 아, 일단은 아, 영상 찍는다는 게 되게 부담되고 어, 힘도 되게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원포인트 주셔가지고 어, 조금 잤지 않았나. 3주 전에 타니까 힘드네요. 일단은 오늘 같이 촬영해서 너무 재밌었고. 아, 네. 감사합니다. 뭐좀 뭐 조금씩 연습해가지고. 네. 뭐 시즌 후반부에 한번더 만나뵐 수도. 아, 네네네. 어. 2월달에 제가 일본 데크 가지고 한번 리벤지 하는 거요. 돈이 정직합니다. 돈이 정직하고. 어, 일본 데카 좋네요. <laughs> 네. 어, 엉덩이, 간수 잘하시고. 아, 어, 엉덩이요? 네, 혼나가지고, 좀관수좀 잘해야 될것 같아요. 아 어, 오늘 어, 좀 많이 맞았는데. 아, 슬로프한테 좀 맞았습니다. 네. 그 엉덩이 조심 잘하시고, 네. 뭐 연습 좀 도와줘서 다음에 또 만나서 뵈서, 네. 실력 상승 얼마나 했는지 또, 보는 걸로. 네. 그때는 뭐. 여러가지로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 안녕! 구독 좋아요 <laughs> <laughs>